안녕하세요. 최은김, 아니 채원김 오늘은 만들긴 안 할 거고요.
최은권입니다.
어, 구독자가 많아지면 올릴 예정인데 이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. 이건데요. 완전 탱글탱글하고요. 이렇게 완전 찰져요, 소리가. 이거 좀 쫀쫀해요. 봐봐요. 바닥에 이렇게 붙어있죠? 이렇게 좀 쫀쫀해요, 이렇게. 쫀쫀한 액계고요.
전 이렇게 됐어요.
이게 콧물 액계인지 이거 콧물 액계인가요?
콧물 액계. 그건 쫀쫀이 액계.
그
몇 건 콧물 액계고.
똑같은 재료로 만들었는데 콧물 액계, 쫀쫀 액계가 탄생했습니다. 이거 풍선 한번 불어주는 거 보여드릴게요. 불어질까 모르겠네.
이걸 오늘 만든 거예요.
네.
만들고 바로 소개를 하는 겁니다.
에이, 잠, 잠시만요. 부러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여기는 채원김 씨 집이고요.
에? 이것도 풍선 부러진다. 아, 망했다, 씨.
이것도 풍선 부러질 것 같아.
이거 원래 풍, 풍선 껌 액계는 아닌데. <laughs> 풍선 부러지는 액계거든요. 근데 안 부러지네, 오늘따라. 근데 이거 내려 흐르는, <laughs> 흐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엄청 잘 흘리죠? 미니호사님 걸 소개해드리겠습, 소개하겠습니다. 너가 소개해.
여기 이렇게 됐고요. 저 거는 콧물 점토인데 진짜 똑같은 재료로 만들었는데 다른 점토가 탄생하였습니다.
내가 한 거 왜 똑같이 따라하니?
뭔 소리야?
쫀쫀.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... 아니 그 이거 막도 생겨요. 그래서 좋은 것 같고, 근데 풍선 안 불, 막이 잘 부러지는 건 풍선도 잘 부러지잖아요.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원김,
최은건이었습니다.
바이바이.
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좋아요도 꾹 많이 많이.
안녕.
바이바이.